세계 아이피를 열었습니다. 그러면 그 제가 가진 역할이 그래서 오픈 행사나 그래서 방문 손님이나 이 모든 게 중요하지만 거래소를 전 세계에 오픈했을 때 생기는 어떤 부작용이 있는가에 대해서 전 개발팀이 뒤에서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거래소 오픈에 대해서는 성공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술적으로나 예, 여러 가지 면에서 거래소 오픈은 성공적입니다. 일단 이동된 메타에프 토큰으로 해서 가격이 오십 퍼센트 하락되어 있죠. 예, 이 또한 고객이 <coughs> 매수에 걸어놓은 메타에프 토큰에 대해서 예, 거래소를 운영하는 곳에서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 상승을 위해서 예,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군지 알고 있죠. 누가 판매를 이백만 개에 걸어놨다. 자, 이때 거래소를 운영하는 자체 거래소 내에서는 이백만 개 판매를 <coughs> 요청하신 회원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상승의 일환으로 십만 개만 순차적으로 판매해 주십시오. 이런 운영이 된다는 거죠. 자, 회원 여러분, 어, 어제 일정으로 인해서 또 오늘 진행되는 여러 가지 면에서 에, 꼭 뵙고 싶어서 오늘 에, 고객센터로 뛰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어, 줌미팅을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첫 번째, 회원 여러분, 회원 여러분 모두가 메타패스트의 메타 익스체인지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우리 메, 메타패스를 이용하는 회원이라면 우리는 메타 익스체인지라는 자체 거래소가 있다. 이러한 자랑, 자부심, 자긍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자, 그 거래소가 일월 이십일일 전 세계 십팔 시에 다 오픈이 되었습니다. 자, 오픈이 된 가운데 기술적인 이 테크닉에 관련된 문제들은 예, 학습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 개발팀이 밤새 저와 함께 예, 어떠한 상황에 대비해서 거래소를 체크, 체크해 봤습니다. 자, 저는 방문하신 대표님들 오픈 행사도 중요했지만은 네, 뒤로 돌아가서는 전체 거래소의 에, 어떤 에러나 오류가 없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입장이었다. 그래서 몇 가지 어, 수정을 했는데 회원 여러분이 걱정하는 수정사항이었냐? 아닙니다. 색깔 좀 바꿔달라는 거예요. 색깔. 야, 여기 눈에 안 띈다. 색깔을 선명하게 좀 바꿔라. 자, 현재 지금은 웹단, 회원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휴대폰 단에서 예, 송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밀어내라. 송출될 수 있게 해달라. 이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자산이 거래되는 자산거래의 어떤 문제점, 은행의 입출금에 대한 오류는 은행처럼 입출금에 대한 오류는 전혀 없었다. 제일 핵심이죠. 사고팔고 매매하고 보관하고 내 지갑을 생성하고 회원가입하고 어떠한 문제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밀고 들어오죠. 처음에는요. 수많은 회원분들이 지금 거래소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 여러분, 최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스티나 엘뱅크하고 가격 연동을 하지 않습니다. 가격 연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 연동을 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요. 자, 메타에프 토큰을 이제 어느 정도로 어, 소위 말하는 회원 여러분한테 어느 정도로 메타에프 토큰을 저희가 핸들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링이라는 어떤 의미는 어떠한 에, 그 고객이 에, 가격 상승을 위한 어떠한 협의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저희가 그 회원이 누구인지 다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회원 여러분, 오늘 줌미팅의 핵심과 요지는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가 오픈됨으로써 이와 함께 같은 쌍둥이 역할을 하는 메타패스트 플랫폼과 연계해서 어떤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 드리겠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미래 순수에 입각해서 부분적으로 차츰 회사에 계획된 로드맵 따라서 계속 여러분이 정말 매일 웃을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여러 가지 비난과 여러 가지 쓴소리, 여러 가지 책찍, 때론 회원 여러분의 당근 속에 메타패스트가 여기까지 왔다. 그래서 방문 행사에 대한 이모저모는 저희 줌 강의를 담당하고 계시는 저희 대표님들께서 말씀드리는 게 맞겠습니다. 예, 어제, 어제 비가 몰아치고 오늘은 태풍이 온 것처럼 날씨가 안 좋습니다. 근데 어제 오픈 행사할 때 제가 그런 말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사할 때 비가 오거나 행사할 때 비가 오면 엄청난 행운을 불러일으킨다. 우리 한국 속담은 그렇다. 어제 전체 백오십여 분 어, 오픈 행사 중에 한국 대표님들은 이십여 분밖에 안 됩니다.
전체 글로벌 어, 회원들과의 오픈 행사를 진행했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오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오픈에 따른 운영의 묘가 중요하다. 그래서 회원 여러분한테 또 한 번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 게임에 대해서는 저한테 맡겨보세요. 잘합니다. 회원 여러분들. 예. 정말 좀 뭐 이런 말씀 드리기 민망하지만 정말 게임에 대해서는 독보적입니다. 다만 운영에 펼치는 가운데서 기술적인 문제가 좀 부족했다. 메타패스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메타패스트가 기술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원활한 게임 서비스가 되면은요, 운영의 묘가 필요합니다. 그 운영의 묘에 대해서는 회원 여러분, 줌을 통해 뵙고 있는 이 강 대표가 정말 잘합니다. 자신 있습니다. 게임의 운영에 대해서는 저한테 일희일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건 저와 함께하는 기술진들이 서포트만 제대로 된다면 운영은 무궁무진하게 펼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여기에 또 회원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데 베트남에 왜 와 있었냐? 거래소 때문에 와 있었습니다. 전 코인, 토큰, 블록체인 기술 개발에 따른 또 서비스에 따른 전 글로벌 국가 중에 아직도 유일하게 거래소가 없는 나라가 베트남입니다. 혹자는 한국의 많은 분들이 베트남의 거래소를 오픈했다고 일부 다단계 형태로 자금을 걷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베트남 거래소가 생기려면 저한테도 투표권이 있다. 빨간 수첩 하나를 제가 들어줘야 된다. 베트남 거래소 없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이라는 블루오션이라고 그러죠. 어, 베트남의 블록체인 토큰 코인 관련해서 전 세계 오 등입니다. 전 세계 해외 거래소 일 등 베트남입니다. 바이낸스 베트남 거 아니죠. 바이낸스의 해외 거래소에 가입하는 국가, 글로벌 국가 일 등이 베트남입니다. 이 거래소 하나를 오픈하기 위해서 오 년 동안 전 재산을 걸었습니다. 거래소를 오픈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승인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나 승인 못지않게 뭐가 있어야 된다? 완벽한 솔루션이 있어야 됩니다. 그 솔루션에 관련해서는 회원 여러분, 기술적인 면, 운영적인 면에 대해서는 또 거래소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회원 여러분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한 달입니다. 메타패스트가 버벅거리는데 이 년 걸렸다. 그래서는 한 달입니다. 학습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어떤 솔루션든 처음에 오픈하게 되면은요, 영 점 영영오 퍼센트, 일 퍼센트에 관련된 전산 오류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전산에 관련된 학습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치고 힘든 회원 여러분의 거래소 솔루션에 대해서는 회원 여러분 오픈 베타라고 한 달간 책정했지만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새해 두 가지 선물을 꼭 드리겠다. 네. 메타패스트 플랫폼에 관련된 편의기능, 정책, 운영에 관련된 원활한 게임 운영을 진행하겠다. 거기에 더불어 메타패스트에 뭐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야 된다. 손님, 회원들이, 고객들이, 손님들이, 전 세계 글로벌 회원들이 바라는 환전이 뒷받침돼야 된다. 제가 일전에 줌미팅 때 말씀드렸습니다. 시스템 오류로 경기가 진행되는데 말 열두 마리가 거꾸로 달려도 우승상금에 대한 환전은 이루어져야 돼요. 이러한 정확한 맵과 흐름과 게임에 대한 운영의 묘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합니다. 평소에 환전이 안 되는 가운데 말이 거꾸로 달렸다. 난리 나는 거죠. 네, 회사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회원 여러분, 말이 거꾸로 달려도 중요한 환전이 이루어졌다. 칭찬하듯이 불만을 제시합니다. 오늘은 강 대표 말이 거꾸로 달리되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욕 안 하십니다. 메타패스의 핵심은 거기에 있다. 원천은 거기에 있다. 메타캐시가 메타해피 토큰으로 swap이 돼서 메타해피 토큰이 유에스티로 나와줘야 된다. 메타패스트의 핵심과 가장 중요한 문제는 환전이다. 나머지는 시스템 업데이트다. 그 시스템 업데이트도 회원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들이 탑재됩니다. 게임 운영적인 면에 대해서는 정말 저를 믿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왜 환전이 터지느냐? 기술적인 부가 조건이 성립되지 않으면 환전이 진행되면요, 회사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 환전이란 플랫폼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유에스디가 됐든 비트코인이 됐든 이더리움이 됐든 심지어 한국 원화가 됐든 환전이 진행되기 위해서는요, 솔루션이 완벽하게 구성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한 곳에서 새게 되면은요, 본사는 환전만 하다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전하기까지 메타캐시가 어디에서 수수료가 발생하고 수합되고 회원 대비 얼마만큼 소모가 되고 또 다른 생성이 일어나고 메타캐시를 획득한 회원 여러분이 또 환전을 하고 이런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환전이 진행되면요, 백전백패하게 됩니다. 회원 여러분이 원망의 소리를 하시더라도 예, 따가운 쓴소리나 채찍을 저한테 가하시더라도 환전이 사실은 전체 메타패스트의 완벽한 솔루션이 갖춰져야만 이게 이루어지는 최종적인 최상단의 역할입니다. 하부에 어떠한 시스템이 정책적으로 특히 아레나 경기장 쪽에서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잡히지 않으면 백전백패입니다. 여러분이 일전에 말씀하신 홀짝에 관해서 왜 좋은데 이러느냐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회사가 망하는 지름길이 된다. 그래서 오너가, 오너가 가져야 될, 메타패스트를 이끌고 가져가야 될 어떠한 어, 자질, 자격이 오너가 충분해야 됩니다. 이때는 이러한 판단을 빨리 내려줘야 됩니다. 운영권자만, 경험만 할 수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메타패스트 게임에 대해서는 절대적이다. 누구한테도 뒤처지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설령 미국의 엠아이티 박사가 와도 게임에 관련돼서는 기술적으로 또 document, 서류로 말할 수 없는 운영적인 면이 있다. 그래서 메타패스트의 가장 핵심인 환전의 구성요건에 따른 나머지 모든 솔루션들이 완벽하게 갖춰져야 해요. 그게 곧 언제 된다? 네, 올 일, 이월 달에 완성이 됩니다. 그게 돼서 회원 여러분이 예, 메타패스트 플랫폼을 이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거기에서 얻어지는 기쁨과 즐거움을 어디 가서 보상받는다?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에 가서 보상받습니다. 누구 거다? 회원 여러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급하게 여러 가지 사정과 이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원 여러분을 이렇게 찾아뵀던 건 뭐냐? 밤새 점검했습니다. 오늘 줌미팅에 회원 여러분 많은 걱정과 우려를 하시는데요. 제가 피곤해 보이는 모습이 회원 여러분한테 기쁨이 돼야 됩니다. 네, 피곤해 보일 정도로 뭐 했냐? 어제 계속 점검했습니다. 줌미팅 오 분 전까지 날로 꼬박 새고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다 지켜보고 왔다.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지금 두 가지 색깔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아서 유아이 쪽에 색깔 좀 선명하게 해달라. 이거 아무것도 아니죠. 회원 여러분, 테스트상에서 앱단에서 보여줘야 되는 어떤 부분들의 기술적인 충돌이 일어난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에 더 중요한 뭐가 있어야 된다? 삼십 일간 시간을 주셔야죠. 회원 여러분. 회원 여러분의 패턴, 성향, 동향, 어떤 흐름을 알아야만 정책을 변화할 수 있다. 가장 중요한 한 달간의 시간을 오픈 베타로 뒀던 이유는 기술적인 점검이 아니었고 회원 여러분이 어떤 형태로 어떤 식으로 우리 자체 거래소를 운영하는지 운영의 묘를 세우기 위한, 운영 계획을 세우기 위한 어떤 오픈 베타다. 회원 여러분, 회원 가입이 안 된다. 거래가 안 된다. 전송이 안 된다. 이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네. 회원 여러분이 회원 가입을 얼마나 하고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 이용에 따른 운영 계획을 세워야죠. admin은 몇 명을, 고객센터는 몇 시까지, 파이낸스 고객센터 회원 여러분 이용해 보셨겠죠. 복 터집니다. 심장 터집니다. 건방집니다. 로봇가 음성 에이아이로 답변하죠. 회원 여러분, 자, 우리만큼은 거래소 운영의 묘를 어떻게 끌고 갈 것이냐, 이겁니다. 회원 여러분. 그래서 회원 여러분한테 오늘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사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줌미팅에 찾아뵀던 이유는 뭐냐면, 회원 여러분, 오늘만큼은 당당하게 가슴과 어깨를 펴시고 또 마음속에 그림 속에 그렸던 메타패스트가 진일보하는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가 오픈이 되었다는 점에 대해서 회원 여러분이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자, 단순한 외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등을 해본 학생은요, 일 등을 하기 위한 노력을, 일 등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어떤 의미에서 돈을 몇 천억을 벌어본 사람은요, 다시 그 몇 천억을 벌기 위한 노력과 자신의 희생을 강요받게 되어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 궁극적으로 제가 살기 위해서, 또 제가 삶으로써 회원 여러분이, 반대로 회원 여러분이 계심으로써 제가 살고 있다는 점, 조금은 극단적인 표현일 수 있지만은 회원 여러분을 오늘 이렇게 줌에 찾아뵙고 말씀드리는 건, 메타패스트 플랫폼은 정말 회원 여러분, 예, 저를 믿고 시간을 통해서 예, 함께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굉장히 예, 조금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일 인 형태에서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통틀어 게임에 관련해서는 정말 최고의 전문가다 자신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이라는 특성에서 최초의 설계가 잘못된 그 부분을 설계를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람도 저밖에 없습니다. 메타패스트 숨이 끊어지는 순간순간에 그걸 대체하고 개발자를 교체하고 서버를 다시 세팅하고 다시 데이터베이스를 옮기고 여기까지 어떤 흐름 속에 뒷단에서 엄청난 설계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다. 오너가 회사를 끌고 가는 대표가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벌써 메타패스트는 호흡기를 세 번 떼야 되는 험난한 과정이 있었다. 그걸 헤치고 여기까지 오는 데는 뒤에서 버텨주고 믿고 신뢰하는 회원 여러분이 계셨다. 그러면 그에 부응하는 경험과 능력과 과거의 어떤 모든 것들 총동원해서 메타패스트를 다시 살려냈다. 이제는 그 메타패스트 원활한 플랫폼을 이천이십사 년에 제공하겠다. 자, 여기에 그 가치를 평가하고 논하는 메타에프 토큰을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에서 회원 여러분과 함께 엄청난 소득원으로 엄청난 경제적인 창출을 기대할 수 있는, 기대가 아닙니다. 경제적 창출을 불러일으키겠다. 자, 넘어야 될 산이 많고 넘어야 될 과정이 많고 앞으로 펼쳐져야 될 많은 운영의 묘가 필요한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 여러분한테 오늘 이렇게 줌에 찾아뵙고 말씀드리는 첫 번째는 드디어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가 오픈이 되었다는 점. 누구 거다? 회원 여러분 것입니다. 이에 따른 어떤 정책, 예, 여러분이 그 제의하신 그 단체 글로벌 공지방도 봤, 예, 봤습니다. 자, 저희 메타패스트의 데이터베이스를 옮길 것이냐. 자, 기술개발팀 이야기는 전혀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예, 의미가 없다는 거죠. 거래소는 거래소다. 예, 케이와이씨 인증을 통해서 회원가입을 해야 된다. 자, 이때 저희 회원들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체크한 이후에 저희 회원이라고 판단이 되고 저희 회원이 예, 메타패스트 거래소를 이용하게 되면 등급별로 레벨을 나누죠. 저희 회원은 브이아이피 등급, 일반 회원은 그냥 이용하시는, 그냥 메타패스트를 거치지 않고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를 이용하시는 분은 일반 회원, 메타패스트 플랫폼을 이용해서 들어오시는 분은 예, 또 브이아이피 회원. 여기에 회원 여러분 토큰 보유량에 따라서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에서 발행하는 주식, 메타패스트 토큰이 분배됩니다.
회사는 알고 있었죠? 회원 여러분, 메타에프 토큰은요, 메타패스트 생태계에서 유일하게 사용되는 게임머니 토큰입니다. 그런데 메타패스트와 메타에프 그룹이 맨 위에 있습니다. 메타에프 그룹이. 메타에프 그룹에서 메타패스트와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를 함께 운영하는 거죠. 자, 이때 메타에프 그룹에서 메타에스 토큰을 발행합니다. 주식으로 발행합니다. 그래서 회원 여러분 토큰 보유량에 따라서 메타에스 토큰이 예, 분배됩니다. 많은 양은 아니겠죠. 예, 전체 백 퍼센트 메타에스 토큰 로드맵에 따라서 오십일 퍼센트는 회사가 투표권이 있습니다. 주주총회처럼 주주총회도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회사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오십일 퍼센트를 확보합니다. 나머지 사십구 퍼센트는 판매 및 토큰 보유량, 메타에프 토큰 보유량에 따라서 공헌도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에 따른 메타에스 토큰이 분배된다. 이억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양은 아니에요. 수량은 많지 않지만 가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회원 여러분 똑같이 영 점 영오에 발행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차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줌미팅을 통해서 회원 여러분이 여러 가지 정보 또 거기에 따른 어떤 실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줌미팅의 핵심과 주제는 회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예. 어제도 몇 번의 행사를 통해서 몇 번의 행사를 통해서 몇 번, 예, 눈물이 쏟아질 것 같은 어떤 가슴의 먹먹함, 울컥함을 여러 번 겪었는데 오늘 줌미팅을 통해서 회원 여러분한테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가 오픈되었습니다 라고 알리는 이 줌미팅을 통해서도 또 한 번 가슴이 울컥하는 이유는 예, 이 모든 게 회원 여러분의 덕분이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요, 예, 성격이 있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회원 여러분의 쓴소리도 예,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를 갖게 됐습니다. 그거는 예, 회원 여러분을 누구보다도 존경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걸 제 스스로가 느끼고 있습니다. 메타패스트가 오늘날 있기까지는 나의 힘이 아니었고 정말 묵묵히 묵묵히 예, 도와주신 회원 여러분의 힘이었다. 도대체 메타패스트가 뭐길래 건강을 해쳐가며 눈길을 헤쳐가며 그 먼 거리를 헤쳐가며 복잡한 지하철을 타고 다니면서 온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메타패스트가 좋다고 말씀하시는 대표님들, 회원님들, 또 그걸 받아들이고 믿고 이용해 주시는 메타패스트 회원 여러분이 없었더라면 메타패스트는 오늘날 없었다. 그러다 보니 줌미팅에서 뵙게 되면 일단 반갑습니다. 두 번째, 채팅창에 쓴소리해도 이제는 화도 안 납니다. 마치 어머니가 자식한테 훈계하듯이 또는 형, 누나가 동생한테 훈계하듯이 똑바로 하라는 어떤 그런 무언의 메시지, 실제 메시지에 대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있기까지, 회사가 있기까지, 그래서 오픈하기까지는 회원 여러분의 힘이었다. 그래서 오늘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가 오픈됐고 회원 여러분한테 정말 고맙고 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줌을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 이제는 일주일에 회원 여러분 한 번 찾아뵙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만나시려면 회원 여러분께서 어디로 오셔야 되냐? 예, 고객센터 단체방 메시지에 오시면 제가 직접 뛰어들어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만날 수 있다. 필요하면 통화도 합니다. 예, 누군지 알고 싶으면 이제는 화상통화도 한다. 주저하지 않습니다. 물론 회장이라는 자리가 무거운 책임감 있는 자리가 있지만은 예, 적어도 서로 언어가 통하는 한국 회원 여러분한테는 화상통화도 하고 있다. 답, 답답한 거 풀어야죠. 그래서 정말 정말 한 분 한 분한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예, 오늘 줌미팅의 핵심과 주제는 여러분이, 여러분이 주위에 자랑하실 수 있을 만한 자랑거리를 하나 만들었다. 메타패스트 익스체인지를 오픈했다. 잘 운영해 보겠습니다. 더불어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메타패스트 플랫폼을 완벽하게 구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중요한 오늘 줌 미팅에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정말 예, 고맙습니다. 저는 여기서 오늘 줌 미팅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 줌 미팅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